울산시의회가 올해 의원 연찬회 대행업체를 갑자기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 업체가 지난해 울산시의회 해외 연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항공권 부풀리기로 국민권익위원회에 적발된 적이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울산시의회는 모레부터 이박 삼일간 충북 단양과 제천 일원에서 의원 연찬회를 엽니다. 의원과 사무처 직원 등 사십 명 안팎이 참석합니다. 시의회 사무처는 지난해 연찬회를 담당했던 업체에 용역을 맡겨 몇 달 전부터 세부 프로그램을 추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삼 주 전쯤 갑자기 업체가 변경됐습니다.
장소라든지 식사라든지 뭐 벤치마킹이라든지 이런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가지고 조율하고 숙소하고 조율 중에 있다가.
변경된 업체는 여성 사회적 기업으로 전 남구의회 의장인 박모 씨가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시의회는 이 업체와 삼천육백만 원의 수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과정에 몇몇 시의원의 입김이 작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문제는 이 업체의 적격 여부입니다. 해당 업체는 지난해 시의회 교육위원회 해외 연수를 담당했는데 항공권 가격을 두 배나 부풀린 사실이 국민권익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 가격 부풀리기를 감추려고 항공권의 큐알코드를 훼손해 권익위에 제출했습니다. 국민권익위로부터 수사를 의뢰받은 경찰은 해당 업체와 울산시의회에 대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시의회 교육위원회는 지난달 일본 해외 연수에서 현지 차량 계약을 또 이 업체에 맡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의회 해외 연수 관련 공금 횡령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 업체라는 점은 의회 청렴성 훼손뿐만 아니라 경찰 조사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시의회 관계자는 해당 업체에 대해 부정당 제재 업체로 정식 통보를 받지 않아 해당 내용을 알 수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